물론 내 말 듣고 뭐 안 되잖아 그러면은 내가 어쩔 수 없는데 지금 내 사례를 예를 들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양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러면 자, 민사, 형사, 그 다음에 추심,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 세 가지예요. 자, 민사는 뭐냐면 우리가 뭐 전자소송을 해서 나온 판결문을 가지고 이제 민사를 이제 하는 건데, 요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돈 받는데 뭐 근데 어지간한 사기꾼이면 어느 정도 이제 빠져나갈 수 없으면 줘요. 근데 이 민사를 이제 해가지고 쭉 가는 건데 좀 많이 지칩니다. 근데 이 민사에서 승을 한다. 그러면은 이제 어느, 어느 단계를 가야 하느냐? 압류. 뭐 가장 중요한 게 뭐 통장이 있겠고요. 이 새끼들이 이제 나라장터나 이제 조달청으로 통해 받는 그러니까 공식적인 행사 그거 찾아내서 가압류를 걸어 놓을 수 있어요. 근데 실질적으로 그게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 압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사업을 하는데 통장을 압류를 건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래서 꼭 민사를 이기고 그 다음부터 이제 덤벼야 되고, 소액이면 또 이것도 어려워요. 또 사업을 하는데 뭐 힘들어 한다 이런 거 이의신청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내가 줄 금액이 뭐 구백이 아니고 뭐 칠백오십 같다 이러고 계속 이의신청하고 이제 지랄지랄 하면 시간이 걸려요. 또 어떤 자는 뭐 차나 뭐 부동산에 걸면 되지 않느냐, 그거 거는 거 굉장히 힘들고, 그 압류 거는데도 솔직히 뭐 돈 들어요. 그래서 그런 거고, 나중에 솔직히 이쯤 되면은 돈을 받기보다도 내가 악이 빡쳐서 이제 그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형사건이 있어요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형사는 돈을 받아다 주는 거는 경찰이 하는 일은 아니에요. 범죄에 대한 것에 대한 이 형량을 묻는 거지. 주로 이제 사기, 횡령을 둘 수가 있어요. 횡령은 뭐냐? 나란 일을 하고 나란 일을 수주받아서 전액을 받았으면 우리에게 주는 게 원칙인데 이거를 중간에 착복을 했다. 그래서 횡령이라고 이제 보는 경우가 있고요. 사기는 뭐냐? 고의성. 나한테 단순 체불이 아니라 고의성이 있었다. 근데 이 고의성 입증이 굉장히 더러워요. 아주 힘들어. 그리고 개인, 내가, 나 같은 뭐 개인 사업자나 프리랜서가 이거를 사, 나 돈 안 줬다고 사기로 묶는다? 경찰에서 콧방귀 끼고 내쫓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방에 대해서 조사를 많이 해야 된다. 그래서 제가 피해자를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. 내가 혼자 힘이 안 되니까. 그리고 나같이 고통받는 자가 또 있거리 하고서 이제 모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 선광 월드와이 디귿이라는 회사가 이천, 최소 이천십칠 년부터 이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양산을 한 게 포착이 된 거예요. 왜냐? 제보가 왔거든요. 그 제보가 뭐 뻥이면 큰일 나는데, 그렇게 이천십팔 년도 뭐 제주 물포럼, 어? 그 다음에 뭐 저기 뭐 서울시 교육청 저기 뭐 한 거, 그 다음에 뭐 국, 국방, 국방부에서 한 거, 막 별의별 게 다 있는 거야. 거기서 뛰어먹힌 애들이. 뛰, 아직 애들이가 미안. 뛰어먹힌 팀들이. 그래서 이들이 힘을 모아서 피해 금액을 올리고 피해 사, 그러니까 피해 본 사람의 명수를 올리고 사기로 집어넣으면 이게 약간 좀 심각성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이건 충분히 그 금액이 높을수록 이거는 단순하게 뭐 벌금 물고 나오면 될 것 같지, 이 사기꾼들아. 너네는 재판이야, 재판. 재판에서 이거에 대해서 소명을 못하면은 바로 그냥 깜빵 가는 겁니다. 사기 치는, 사기 못 치게 하는 것도 정말로 무서운데, 여러분 이 구속의 이 깜빵이라는 거는 진짜 한 달만 있어도 사람 돌아버리는 거거든요. 그렇게 이 제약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. 거의 이쯤 단계에서는 다 해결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아니, 사돈에 팔천 돈을 끌어오든 그건 내가 알 바 아니고 우리는 받으면 되는 거예요. 이제 그렇긴 한데 보통 이제 이런 단계에서 이 사기꾼들이 이제 어떤 짓을 하냐면, 자, 저 같은 경우 예를 들게요. 나 사람 모았고, 어, 내가 대표자로 해서 너 고소할 거야. 위임장 다 받아놨어 하고 제가 십이월 삼십일 날 문자를 하나 보냈어요. 문자를 보냈나 하여튼 뭐 이메일을 보냈나. 얘들은 나한테 전화도 안 해. 왜냐? 내가 녹취할까 봐 전화도 안 해. 근데 희한하게 일월 달이 되자마자 그 소액 그 저기 띄어먹힌 애들 있죠. 뭐 오백 띄어먹 아니 삼백 띄어먹힌 애한테는 뭐 삼십 주고 뭐, 뭐 백오십 띄어먹힌 애들한테는 뭐, 뭐 사십 주고, 그러니까 그 짓을 한 거야. 자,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뛰어 체불이 회사가 어려서 그런 거지 갚을 의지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. 나는 이렇게 의지를 표명했다라고 해서 나중에 사기건으로 경찰서에 출석할 때 할 말을 만들려고 이, 이 얍삽한 짓을 하는 거예요, 이 사기꾼들이. 그러니까 이 사기꾼들은 우리 머리를 뛰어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사기 이거 고소장 쓰는 것도 저도 문장은 되게 잘 쓰고 필력도 있고 이제 말빨도 있는데 그렇게 못하고 근데 이번에는 제가 총대를 좀 어느 정도 맸지만 어쨌든 갚을 의지가 있었다 요런 말 하려고 개수작을 부린 게 분명한데 요거는 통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피해자가 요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쪽에 또 바글바글 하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제가 가가지고 따져 물을 거고 이런 얍삽한 짓을 했다라고 진술을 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일이 뭐냐면 추심이에요. 추심. 뭐 이런 거 있어요. 휴대폰료를 내가 일 년, 이 년, 삼 년 뭐 죽어라 안 내가지고 끊겼어. 그리고 돈을 안 내고 있어 내가. 그러면 나한테 뭐가 날라오냐면은 대표적으로 무슨 무슨 신용정보에서 추심 채권 해가지고 날라와요. 내가 낼, 내야 될 에스케이티 요금이 칠십만 원인데 너 사십, 그러니까 뭐, 뭐 오십만 원 내, 그리고 끝내라고 이런 쇼부 추심이 옵니다. 안 그러면 너 압류 걸고 통장 못 쓰게 할 거야 라고 이렇게 옵니다. 이게 뭐냐면 추심 채권이 뭐냐면, 자, 내가 받을 돈이 구백이야. 나 구백 좀 받아줘, 미치겠어 라고 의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상적인 추심회사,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장 뭐 우리나라 대표적인 게 뭐 고려신용정보 이런 게 있겠죠. 근데 이 추심회사도 우리가 잘 해야 되는 게 얘네가 이제 나한테 받을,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약, 계약서를 쓰게 되거든요. 내가 고려한테 맡겨가지고 시간이 차일피일 뭐 안 돼. 그렇다고 뭐 어디 뭐 또 한이, 뭐 한세신용정보에다 의뢰를 했어. 이러면은 이게 다 계약이 날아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모릅니다. 하여튼 다 계약 금액에 따라 조건에 따라 틀린데 십오, 저기, 저기, 저 뭐냐. 다 받아주면 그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주기로 했어요. 즉, 천을, 천 받을 게 천이면 이백오십 니 먹어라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퍼센테이지가 좀 달라, 달라질 수는 있는데, 그 전에 얘네들이 이제 재산조사를, 재산조회를 한단 말이에요. 얘네가 통장에 얼마나 있는지, 뭐 차는 있는지, 부동산이 있는지. 그 착수금이 저 같은 경우는 십오만 원이 들어갔어요. 뭐 때에 따라서 뭐 이십이 들어갈 수도 있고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는데 금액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어디 신용정보냐에 따라서 제 경우에 제 경우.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솔직히 전자소송을 따로 했었거든요. 근데 뭔가 육하원칙이 안 맞아, 안 맞았는지 보정명령이 왔어요. 근데 내가 그 보정도 몇 월 며칠까지 해주지 않으면은 무효가 되거든요. 너무 바쁜 거야, 내가 성수기라. 그래서 못했더니 그날 송달료 다 날라가고. 그래서 이 고려신용정보가 그 연계한 법무사에다가 얼마를 줬냐?
그 송달료 실비 플러스 십삼만 원을 줬어요. 자, 어떻게 보면 야, 씨, 받을 돈도 많아, 어? 어, 못 받아 죽겠는데 이런 것에서 돈, 돈 날리면 얘네 장사해 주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, 말씀드렸지만은 얘네들이 괘씸하면요, 돈 받는 의지보다도 좁혀고 싶은 욕심이 많아가지고 나는 이거 그냥 내가 그냥 내고선 얘 어떻게든 얘네 조져보겠다라고 해가지고 그거 진행해서 법무사가 아주 잘 써가지고 음, 전자소송이 지금 들어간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어, 민사냐 형사냐 뭐 추심이냐 요거를 잘 선택을 하셔서 가는데, 이게 과정이 솔직히 우리가 뭐 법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너무 험난해요, 사실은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, 우리 단톡방에도 막 이런 게 올라와. 나는 받을 게 천오백인데 얘네들이 너무 악질로 나서 포기했다. 나는 받을 게 백만 원인데 그냥 그거 스트레스 받느니 다른 거 백만 원짜리 일해가지고 잊었다. 뭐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. 물론 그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는데, 그럴수록에 이 사기꾼들은 아직도 이 이벤트 행사 미디어 바닥이 블루오션이다라는 생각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. 그걸 포기하는 자들이 많고, 그들이 또 뜻을 모아서 원팀으로 이렇게 뭐 단체로 나한테 덤비지 않는 한 이 사기꾼들은 따로 음향팀, 뭐 조명팀 그런 한 팀쯤, 한 팀쯤 무시하고 발로 차버리는 거는 아예 단련이 돼 있는 일상적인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음, 포기하지 말고 돈 안 드는 범위에서 뭐 내용 증명을 보내든 전자소송을 하든 꼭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리는 거고, 제가 이제 여태까지 이게 뭐 한 편으로 갈지 몇 편으로 쪼개나갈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러는 이유는 단 하나. 이런 것들을 우리 관계기관에서 보시고, 아, 이게 하청팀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구조가 있구나. 나는 어? 수주를 내렸으면 얘네 수주팀이 모든 걸 다 하는 줄 알았고 얘네가 다 처리를 하는 줄 알았는데 얘네 밑에 이런 문어발이 있고 얘네가 마음먹으면은 이렇게 문어발한테 사기를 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좀 알고 이것에 대한 관리 감독의 어떤 제도적인 보완을 좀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사기꾼 기획사들 애초에 기망하려고 돈을 안 주거나 적게 주려고 아도 치려고 그렇게 팀을 이 모은 것들, 왜 우리가 왜 능멸을 당했다 생각하냐면은 우리는 어떻게든 이, 이 모자란 이 행사 진행을 우리의 온갖 노하우로 어? 그거를 커버를 쳐줘가지고 행사를 성공적으로 만들어줬단 말이에요. 거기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고 이 사람들이 고맙습니다, 수고하셨어요 뚝뚝 두들겨주면서 같이 웃었단 말이야. 근데 나는 내가 잘 치러줘서 아우 기쁘다, 난 프라이드가 있다라고 웃었는데 얘네들은 에휴 병신, 너는 나, 너는 돈 못 받을 것 같은데 우리는 사기꾼이거든 라는 식으로 웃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빡이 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좌절하지 말고 이런 작은 목소리를 어? 미디어 쪽에서 좀 울려만 준다면 좀 바뀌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, 또는 이 사기꾼들 빨리 없애지게 하겠다는 그 분노, 이런 게 좀 있는 거예요. 제가 어쨌든 이 사기꾼 박멸하는 거 지금 인터넷 사이트도 지금 제작 중이거든요. 따로 또. 그렇기 때문에 어, 우리가 좀 뭉쳐서, 예? 좀 힘을 내자라는 뜻으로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 힘이 되었는지는 모르겠네요. 어쨌든 제가 하도 급해서 우리가 이제 사기 당하지 말자라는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만들었고, 저는 또 제가 당한 사례들 하나하나 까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외에 제가 또 행사하면서 그냥 재미삼아 그 하, 원래 하던 에피소드 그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머리가 복잡해서 완전히 내 파마 같네요. 파마. 감사합니다.